자선 축구 경기 열풍 임영웅의 멈출 수 없는 골 행진. 지난 주말 대한민국을 강타한 한 자선 축구 경기가 화제의 중심에 올랐다. 그리고 그 중심에 있는 인물은 다름 아닌 트로트 황제 임영웅이었다. 이번 자선 축구 경기는 단순한 축구 경기를 넘어 임영웅의 충격적인 활약 덕분에 축구계와 연예계를 모두 뒤흔들었다. 그가 트로트계에서 보여준 열정과 끈기를 그라운드 위에서도 그대로 발휘해 수많은 팬들과 관중을 놀라게 했다. 임영웅, 트로트 스타에서 축구 스타로 변신하다. 임영웅은 자선 축구 경기에 참여한다는 소식만으로도 큰 이슈를 불러일으켰다. 하지만 그의 진짜 실력은 경기 당일에 모두를 놀라게 했다. 그라운드 위에서 보여준 그의 날카로운 움직임과 탁월한 공 컨트롤은 마치 오랜 시간 축구를 연습한 프로 선수처럼 완벽했다. 팬들은 물론이고 심지어 상대 팀 선수들까지 그의 움직임에 경악을 금치 못했다. 경기 초반부터 임영웅은 남다른 집중력과 빠른 속도로 상대 팀의 수비를 뚫고 나가며 첫 번째 골을 터뜨렸다. 이 한 골로 시작된 그의 골행진은 멈추지 않았다. 첫 번째 골에 이어 두 번째, 세 번째 골까지 연달아 성공시키며 현장을 찾은 팬들은 물론 생중계로 경기를 지켜보던 수많은 사람들에게 충격을 안겼다. 자선 경기의 취지를 넘어서 전설이 되다. 이번 자선 경기는 본래 소외된 이웃을 돕기 위한 목적으로 진행되었다. 하지만 임영웅의 폭발적인 활약으로 인해 경기는 순식간에 그 이상의 의미를 띠게 되었다. 임영웅의 멈출 수 없는 골행진은 단순한 이벤트를 넘어 마치 축구 역사에 길이 남을 전설적인 순간으로 기록될 만큼 강렬했다. 경기 중 임영웅은 끊임없이 공을 몰고 나가며 공격을 주도했다. 그의 매력적인 외모와는 상반되는 강한 승부욕과 체력은 경기 내내 그를 지켜보던 관중들의 이목을 집중시켰다. 경기 후반부에 이르러서도 그의 에너지는 전혀 지치지 않았고 결국 네 번째 골을 터뜨리며 모두의 예상을 완전히 뒤엎었다. 이게 정말 가수 임영웅이 맞나요? 축구선수라고 해도 믿을 것 같아요. 라고 한 팬은 말하며 임영웅의 믿을 수 없는 활약에 대한 감탄을 금치 못했다. 심지어 일부 축구 전문가들조차 그의 플레이에 대해 프로축구 선수들과 견줄 만한 실력이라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다. 축구 전문가들도 깜짝 놀란 실력. 경기 후 축구 전문가들은 임영웅의 경기력을 두고 엄청난 평가를 내놓았다. 한 전문가의 말에 따르면 임영웅의 움직임과 공간 파악 능력은 마치 오랜 시간 축구를 훈련한 선수 같다. 그의 체력과 집중력은 프로 선수들조차도 놀랄 만한 수준이다.
라며 찬사를 보냈다. 임영웅은 축구 경기 후 인터뷰에서 이번 자선 경기에 참여하게 되어 매우 영광스럽다. 경기는 모두가 즐기는 축제 같은 자리였고 많은 분들에게 좋은 기부의 기회가 되기를 바란다고 소감을 밝혔다. 그는 겸손하게도 자신의 실력에 대해 별다른 언급을 하지 않았지만 그의 놀라운 플레이는 이미 전 국민의 마음속에 깊이 각인되었다. 멈추지 않는 임영웅의 골행진, 그리고 팬들의 열광. 임영웅의 골행진은 단순한 축구 경기 이상의 의미를 지녔다. 그의 플레이를 본 수많은 팬들은 임영웅, 트로트 스타에서 축구 스타로 거듭나다 라는 말로 그의 전성기를 더욱 빛나게 했다. 경기가 끝난 후에도 임영웅의 골 장면이 화제가 되어 온라인상에서는 임영웅 축구 천재설이라는 말이 돌기 시작했다. 그의 골 장면을 모은 하이라이트 영상은 순식간에 조회수가 폭발하며 팬들의 뜨거운 관심을 받았다. 임영웅이 축구 선수로 전향해도 문제없을 것 같다는 농담 섞인 팬들의 반응도 쏟아졌다. 실제로 그의 실력은 프로 선수 못지않은 수준이었으며 자선 경기라는 특수한 상황에서도 임영웅은 전력을 다해 뛰며 팬들에게 감동을 안겼다. 자선 축구 경기 이후의 여파, 임영웅의 다음 행보는? 이번 자선 축구 경기로 인해 임영웅은 또다시 새로운 분야에서 그의 무한한 잠재력을 증명했다. 그가 트로트계에서 쌓아온 명성과 인기는 이제 축구계에서도 큰 화제를 불러일으키고 있으며 앞으로 그가 보여줄 새로운 도전에 대한 기대감은 더욱 커지고 있다. 임영웅이 보여준 멈출 수 없는 골행진은 이번 자선 축구 경기의 단순한 이벤트를 넘어서 그가 진정한 전천후 스타로 거듭나는 순간이었다. 그의 팬들은 물론이고 축구 팬들까지도 그를 주목하고 있으며 그의 다음 행보에 대한 기대는 그 어느 때보다도 높아졌다. 과연 임영웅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새로운 분야에서 놀라운 활약을 펼칠 것인가? 그의 팬들은 이미 다음 경기를 기대하며 그의 행보를 주시하고 있다. 그리고 그가 그라운드 위에서 보여준 모습은 앞으로도 오랫동안 팬들의 기억 속에 남을 것이다. 임영웅의 멈출 수 없는 골행진, 그 여파는 어디까지 이어질지, 그리고 그가 또 어떤 새로운 도전을 할지 앞으로도 그의 놀라운 활약을 지켜보자. 국제 전문가들이 임영웅의 자선 축구 경기에서 보여준 활약에 대해 충격적인 평가를 내놓고 있다. 그들의 의견은 단순히 경기를 평가하는 수준을 넘어 임영웅이 축구계에 끼친 영향과 그의 잠재력에 대해 이례적으로 높은 평가를 주었다. 다음은 일부 국제 전문가들의 충격적인 반응이다. 트로트에서 축구계로의 전환이 가능할 정도. 프랑스의 유명 축구 분석가 장피에르 듀퐁은 임영웅이 축구계로 완전히 전환한다면 프로축구에서도 성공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
그의 순간 판단력과 필드 위에서의 존재감은 축구 선수에게 필수적인 능력이며 그는 이미 그 능력을 충분히 갖추고 있다고 밝혔다. 임영웅은 새로운 현빈이 될 수 있다. 독일의 스포츠 평론가 한스 슈미트는 임영웅은 외모뿐 아니라 경기력에서도 차세대 현빈으로 주목받을 수 있다. 그의 축구 실력은 대중을 사로잡을 만큼 뛰어나며 앞으로 스포츠 광고 모델로서도 큰 가능성을 가지고 있다고 말했다. 프로축구 선수들과 견줄 만한 실력. 영국의 축구 전문가 마크 필립스는 임영웅의 경기력에 대해 그는 프로 선수들과 견주어도 손색이 없을 만큼 뛰어난 실력을 보였다. 특히 체력과 집중력 면에서 놀라운 면모를 보여주었다며 감탄을 금치 못했다. 자선 경기에서의 활약이 아니라 축구 역사에 남을 만한 사건. 이탈리아의 스포츠 기자 로렌조 파비오는 임영웅의 자선 경기 활약은 단순히 한 번의 이벤트가 아니라 축구 역사에 남을 만한 사건이다. 그의 플레이는 관객들을 열광시켰으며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고 평가했다. 트로트계의 영웅이 축구계의 영웅으로? 스페인의 스포츠 해설가 카를로스 멘데스는 임영웅은 이미 음악계에서 영웅으로 불리지만 이번 경기를 통해 축구계에서도 새로운 영웅으로 자리매김할 수 있을 것 같다. 그의 다재다능함과 열정은 모든 분야에서 통할 것이라며 찬사를 보냈다. 임영웅의 미래는 무궁무진하다. 미국의 스포츠 매체 이에스피엔의 해설가 존 스미스는 임영웅이 단순히 노래만 잘하는 스타가 아니라는 것을 이번 경기를 통해 확실히 증명했다. 그의 미래는 축구든 음악이든 무궁무진하며 팬들은 이제 그의 새로운 도전을 더욱 기대하게 될 것이라고 전했다. 스포츠와 엔터테인먼트의 완벽한 조화. 브라질의 스포츠 평론가 안토니오 산토스는 임영웅은 스포츠와 엔터테인먼트의 완벽한 조화를 보여주었다. 그의 열정과 퍼포먼스는 모든 경기의 수준을 한층 끌어올렸다. 그는 단순한 참가자가 아닌 경기를 지배하는 주역이었다고 말했다. 임영웅이 축구계에서 보여준 놀라운 영향력. 일본의 스포츠 분석가 타카하시 유스케는 임영웅이 단순히 자선 축구 경기에 참여하는 것만으로도 큰 화제가 되었는데 그의 놀라운 경기력은 그 이상의 충격을 안겼다. 이제는 그가 축구계에서도 상당한 영향력을 가질 수 있다는 예측이 가능하다고 평가했다. 자선 경기가 아닌 프로 경기에서 볼 수 있는 수준의 플레이. 아르헨티나의 축구 전문지 풋볼 인사이더는 임영웅의 경기력에 대해 이번 경기는 자선 경기가 아니라 마치 프로 경기와도 같은 수준이었다. 임영웅의 골행진은 팬들에게 꿈과 희망을 선사했다고 찬사를 보냈다. 임영웅, 축구계의 새로운 얼굴이 될 수 있다. 캐나다의 스포츠 해설가 제임스 맥켈리 역시 임영웅은 트로트계에서 큰 성공을 거둔 후 이제는 축구계에서도 두각을 나타내고 있다. 그의 끊임없는 열정과 뛰어난 실력은 앞으로 축구계의 새로운 얼굴로 자리 잡을 가능성을 높였다고 분석했다.
이러한 국제 전문가들의 의견은 임영웅의 축구 실력이 단순한 자선 경기에서 그치지 않고 실제로 프로축구계에서도 큰 반향을 일으킬 수 있음을 시사하고 있다. 앞으로 그의 행보가 어떻게 이어질지, 그리고 축구계에서 그가 또 어떤 놀라운 도전을 보여줄지 기대를 모은다.